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기순환의 통로인 척추에 관련돼서 한 번 더 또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혈순환, 기혈순환 이런 말을 많이 쓰죠, 그죠? 기는 보이지 않는 것이고 혈은 이제 보이는 것이죠. 만져지고 빨간 색깔. 기혈순환 이렇게 본다면은 어, 기와 혈의 순환은 그 가장 이상적인 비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그렇게 흐르면 좋은데, 어, 만약에 있잖아요, 그죠? 혈액이 통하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당장 급한 대로 우리가 다리를 꼬거나, 어, 팔을 저-, 지나치게 접었을 때 시간이 지나, 지나면은 저림의 현상이 일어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풀고 뭐 심할 때는 또 쥐가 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혈액으로 공급되는 어떠한 그 물질, 여러 가지 영양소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배송이 안 됨으로 인해서 그 조직에 어떠한 무슨 일이 생기는 거죠. 그리고 뭐 이렇게 그 뇌혈관 같은 경우는 막 이게 그 혈액이 통하지 않으면 뭐 큰일이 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이제 혈액에 이제 혈액이 통하지 않으면 큰 일이 벌어지는데, 근데 기혈할 때 기, 기가 순환이 안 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또 잘 모릅니다, 사람들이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기혈 그렇듯이 혈액이 안 흐르면은, 못 흐르면은 또는 적게 흐르면 이상이 생기는 것과 똑같이 기도 순환이 적게 흐르거나 못, 못 흐르게 되면 큰일 나는 겁니다. 혈액이 안 통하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. 뭐 똑같다기보다도 거의 유사한 어떤 그런 충격이라든지 뭐 반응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기의 순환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이제 척추만 봤을 때, 어, 우리 척, 경추 일 번부터 해서 꼬리뼈까지 그렇게 큰 어떤 이제 그 기둥이 있고요. 그 이제 척추 마디마디 사이로 다시 가닥이, 신경 가닥이 나와서 온몸으로 이제 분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기의 순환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기의 순환이, 어, 잘 되도록 하는 어떠한 그 형태는 뭐냐면, 어, 우리 이제 요추 허리로 본다면은 엉덩이가 우리 오리궁둥이처럼 뒤로 좀 싹 빠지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그 다음에 가슴은 펴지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경추의 각도는 턱을 당겨서 뒤로 약간 보내는 그 C의 형태로 만드는 것이, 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S라인, 그러한 S라인으로 이제 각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기의 순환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
그 외에도 우리가 어떤 그 협착, 그 척추 마디마디의 협착, 즉 이렇게 수축이 되면은 어, 신경이 제대로 못 흐름으로 인해서 어, 근육이 굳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그 어떤 조직에 이제 막 이상이 발생이 되는데, 그러다 보면 특히 허리에 뭐 요추, 허리에 이제 척추가 못 흐르면 허리가 불편해지고 힘을 못 쓰게 되고요. 어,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, 그 협착도 사실은 어, 이렇게 간격을 띄워서 어, 기가 잘 흐르도록, 흐르도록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스트레칭, 이렇게 어, 젖히고 늘리고 하는 그러한 이제 그 스트레칭 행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도 올해 이제 나이가 육십팔 년생인데 오십여덟인데 어, 몸이 정말 많이 막히고 이제 수축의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는 걸 매일매일 뭐 수시로 하루에 뭐 수십 번, 뭐 수백 번 그렇게 절감합니다. 이게 나이가 들면서 어, 몸이 엄청나게 이제 수축되는 거죠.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, 그죠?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어, 젊었을 때보다도 어떤 분비물이 많이 안 나올 겁니다. 소화액이라든지 호르몬이라든지 그 외에 수없이 우리 몸에서 어떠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어떠한 그 분비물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어, 젊었을 때보다는 엄청나게 줄어들겠죠. 그래서 뭐 소화도 예전처럼 되지도 않고, 뭐 해독도 제대로 되지 않고, 술도 먹어보면 예전처럼 이렇게 빨리 깨지도 않고, 뭐든지 이게 이제 나이가 들면은 어, 이렇게 그 느려지겠죠. 그러한 신진대사 행위들이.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결과로 우리가 어떤 조직이 어, 예전처럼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조직의 활동력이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조직이 수축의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면 대부분 다 키가 줄어드는 거죠. 자, 키가 줄어들면 어디가 줄, 줄겠습니까? 척추 마디마디가 좁아지는 거죠. 그럼으로 인해서 어, <clears throat> 척추가 좁아짐으로 인해서 척추 그 마디마디 사이로 나가는 신경이 압박을 당하게 됩니다. 그것이 어, 백이라는 숫자로 정상적인 그 흐름이 있었다면 그것이 뭐 팔십, 칠십, 육십, 오십 이렇게 줄, 줄어든다는 거죠. 줄어들면은 어, 그쪽과 관련된 어떠한 그 장기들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이런 데 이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다시 또 반대로 그 이제 협착된 부분을 이완시켜서 시-, 어, 기가 잘 흐르도록 어, 그렇게 또 늘려주면은 어, 기가 잘 통함으로 인해서 어, 그 조직의 이제 기능이 활발하게 되고 어, 막 정상화되는 그러한 이제 그 그런 것도 이제 체험이 되는데요.
어쨌든 간에 이제 이게 하여튼 몸을 끊임없이 늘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컨디션이 안 좋을수록 또 수축되어서 줄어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사람은 정말 정말 끊임없이 늘리고, 특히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자주 자주 늘리고 이완시키는 그러한 어, 행동이라든지 그러한 어, 스트레칭이라든지 또는 그 운동 같은 거를 어, 정말 정말 많이 또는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인체가 막 운동을 해서 열이 나면은 또 팽창하겠죠, 그죠? 그래서 이제 그 혈관은 사실은 뭐 크게 무슨 질환이 있는 사람들 빼고는 잘 안 막힙니다. 웬만하게 흐른다는 거죠. 그런데 이제 기의 통로인 척추는 잘 막힙니다. 협착이 생겨서. 그래서 이제 혈관보다도 어 우리가 이제 기의 통로인 그 척추의 그 이완을 어 항상 잘 시키고, 그리고 어 그러한 그 이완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엄마한테서 이게 몸을 물려받았잖아, 그죠? 그래서 태어나서 어릴 때는 아주 그 조직과 조직 사이에 간격이 항상 일정하게 그 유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사이에 흐르는 어떤 뭐 기의 줄기라든지 신경을 말하는 거죠. 또는 뭐 혈관, 기타 여러 가지 어떤 그 신진대사를 어 활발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통로가 항상 간격을 띄워져 있기 때문에 잘 흐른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병이 들고 어 뭐 다치고 뭐 이런 걸 통해서 그 조직의 간격이 자꾸 자꾸 수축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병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어 또 이게 근육이 어 우리가 이제 근골이라 그러죠. 근골. 어 근골이 좀 이렇게 어 부모로한테, 부모한테서 잘 물려받은 사람이 있습니다. 근골이 두꺼운 사람이죠. 그런 분들은 훨씬 유리합니다. 훨씬 유리해요. 그런 분들은 어떤 그 척추의 간격이 근육이 워낙 튼튼한 근육이 받쳐주기 때문에 수축의 현상이 잘 안 일어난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이제 부모한테 좀 약한 체질을, 체격을 이렇게 몸을 물려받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만 하면 근육에 뭐 받쳐줄 힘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수축된다는 거죠. 그러면 병이 잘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물론 약해서 병이 생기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그런 기의 통로가 막히기 때문에 어, 이게 병이 잘 생기는 겁니다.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살면서 어떤 스트레칭 이런 거를 어, 정말 정말 많이 하셔야 되고요. 그 예전에 보면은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어, 스트레칭 할머니, 세상에 이런 일이 스트레칭 할머니 이렇게 검색을 유튜브에서 해보시면은 그분이 거의 구십, 아마 그때 촬영 당시 <coughs> 구십 몇 세인가 그랬는가? 팔십 대 후반인가 뭐 하여튼 그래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였는데 어, 그 시골에서 그 할머니들 뭐 다 모아놓고 줄넘기라든지 어떠한 그 뭐 훌라후프라든지 막 이렇게 시켜보면은 뭐 칠십 대 할머니, 뭐 육십 대 할머니도 하기 힘들고 뭐 팔십 대 할머니는 당연히 못하는, 거의 대부분 다 수행을 못하는데 그 할머니는 어 줄넘기를 거의 백 회 이상을 합니다. 아주 쉽게 잘합니다. 그 외에 그냥 뭐, 뭐, 뭐 웬만한 거 다 잘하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도 아주 그냥 막 걸음걸이가 아주 상쾌하고 경쾌하고 어, 걸음걸이도 빠르시고 잘 걸어 다니십니다. 그분이 이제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 이렇게 이제 집으로 따라가 봤더니 할머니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막 구르고 스트레칭하고 난리인 거예요. 그거를 거의, 거의 평생 하신 겁니다. 평생이라기보다도 이제 뭐, 뭐 젊었을 때는 안 하셨겠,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연세들 들고 나서 하여튼 집에만 도착하면은 뭐 티비 켜놓고 그냥, 그냥 이래 구르고 저래 구르고 막 허리를 휘고 막 그런 스트레칭을 하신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 어차피 이제 집에 요즘에는 뭐 현대인들은 집에 가면 티비 켜고 유튜브 보시잖아요. 그냥 스트레칭만 하면 심심하니까 그런 거 켜놓고 그 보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스트레칭이 하는데 지겹지도 않고 아주 오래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 스트레칭 원리 이런 것도 이제 뭐 각도 이런 것도 나중에 이제 또 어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지만은 그런 걸 통해서 막힌 것을 뚫고, 즉 기의 순환인 척추를 아픈 것을 해소를 하시고 어 이 간격을 잘 띄워 놓고 내가 몸이 항상 건강하도록 잘 유지하시면은 훨씬 삶이 행복하고 즐겁고 어, 기쁘다는 거 명심하시고 잘 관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